보자. 일단은 육십칠 페이지의 칠 번이다. Z를 우리가 지금 알아 몰라?
몰라.
모르기 때문에 Z를 뭐라고 표현할까?
X?
A 플러스 비아이. 너무 단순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복소수니까 얘를 이렇게 표현하면 삼에 A 플러스 비아이가 되고 마이너스 이에 A 빼기 비아이가 되고 이 플러스 십오 아이 되겠지. 얘는 삼 에이 마이너스 이 에이 따라오고 있냐? 더하기 삼 비 플러스 이 비아이가 되는 거 따라왔니? 그렇다면 답이 나왔네. 얘가 지금 우리가 이가 되는 거고 얘가 지금 십오가 바로 정답이 되는 겁니다.
음.
그러면 이건 우리가 공식처럼 알고 계셔야죠. A제곱 플러스 B제곱 되는 거 알지?
네.
근데 포함 되지. 됐냐? 다시 보라.